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오늘은 이제 과거에 우리 이더리움클래식 영상을 좀 준비해 드렸습니다. 자, 이만 오천 원 구간을 돌파했을 때, 우리 이만 삼천 원, 이만 오천 원을 돌파했을 때 목표가를 자, 어디로 설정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분석 영상을 칠월 십팔일에 업로드를 해드렸는데요. 자, 한 열흘 정도 지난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의 가격은 삼, 삼만 육천 원 정도로 네, 거의 뭐 네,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의 가격 상승이 좀 나왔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네, 우리 이더리움클래식, 우리 과거에 제가 제시, 제시를 해드렸던 목표가가 삼만 삼천 원이 일 차 목표가였고 이 차 목표가 사만 천 원을 제시해드렸는데요. 자, 지금 구간에서는 어느 구간을 이 차선을 잡고 다시 우리 이 차 목표가 자, 사만 천 원 구간 바라볼 건데, 자, 여기를 뚫어냈을 때는 그 상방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을지, 자, 현재 시점 네, 추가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을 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시점 이제 과거 내용들을 좀 복기를 다시 또 해보도록 하면은, 자, 이만 팔천 원 주요 매물을 뚫어냈기 때문에 위로 상방이 삼만 삼천 원과 사만 천 원까지 열려 있었다라는 게 골자였고요. 자, 지금은 삼만 삼천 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그리고 한 이 주 동안 네, 계속 삼만 원과 삼만 삼천 원, 자, 여기 구간의 가격대 방어를 해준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자, 현재 시점 주요한 지지선이 우리 주요 지지선이 과거의 목표가였던 삼만 삼천이 주요 지지선이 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 차 지지선 네, 삼만 원 네, 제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뭐 이만 삼천 원, 이만 오천 원 여기를 뚫어냈을 때, 자, 목표가 삼만 삼천 원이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항 구간이 여기 삼만 육천 원입니다. 자, 지금의 구간이 여기 삼만 육천 구간을 돌파하는 자리고요. 자, 삼만 육천 원을 강하게 뚫어내면 추가 시세 이 차 목표가인 사만 천 원까지 추가 시세 노려보셔도 좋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 자, 여기 구간을 뚫어냈을 때 그 다음 목표가는 자, 일봉상 우리 추세 상단 영역대가 자, 이 구간입니다. 자, 여기 고점, 고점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낮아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 다음 사만 천 원을 뚫어냈을 때 그 다음 자, 사만 팔천 원까지 네, 추가 상방의 가능성을 좀 염두하시면서 네, 사만 팔천오백 원까지 분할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제 현재 시점 기준으로 자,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삼만 육천 원 구간 여기를 뚫어내면 네, 여기 사만 천 원까지 추가 시세가 나올 수 있다. 근데 사만 천 원에서 또 이렇게 윗꼬리 달리고 빠지는 모습 나타나면은 또 가격 조정이 삼만 삼천, 삼만 육천, 길게는 삼만 원까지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올라가면 고가 정리했다가 다시 네, 삼만 삼천, 삼만 육천, 삼만 원 어디서 다시 또 정기, 단기 저점을 다지고, 자, 밑꼬리 달리고 반등하는 타이밍, 또 음봉에서 또 그 구간을 또 네, 회복하는 그런 네, 조정 줄 때, 즉 눌림에서 네, 여기 조정 줄 때 다시 공략해가지고 네, 최종 사만 팔천 원까지 네, 이 차 목표가 설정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 기준으로는 어, 과거의 이 차 목표가가 현재 일 차 목표가 되겠고, 일 차 목표가는 사만 천 원, 그리고 사만 천 원 구간까지 추가 시세 나왔다가 여기를 또 돌파하지 못한다 하면은 자, 삼만 삼천, 삼만 육천으로 지지선 올려서 잡고 대응해야 된다. 네, 그리고 여기를 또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그때의 이 차 목표가는 사만 팔천까지 네, 분할 매도 관점으로 대응하시면 네, 좋다. 네, 이렇게 네, 우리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네, 추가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네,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어, 좀 이해가 좀 잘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자, 이제 코인 가격이라는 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등락이 수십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자, 첫 번째 지금 삼만 육천 원 돌파 여부를 확인한다. 그리고 사만 천 원까지 가면 예, 익절하시고 상황 보다가 네, 다시 삼만 삼천, 삼만 육천 안 깨고 반등하면 여기서 또 공략해서 다시 사만 팔천 원까지 추가 시세를 노려본다 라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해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네, 실제로 실행해서 수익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만약에 우리 사만 천 원 구간을 강하게 한 방에 뚫어내고 추가 시세가 나오게 된다면 네, 그때도 역시나 사만 팔천 원까지 분할 매도, 그리고 우리가 사만 천 원이 지지선으로 바뀌게 될 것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 지지선 올려서 잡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시나리오 두 번째에 대한 시나리오 체크를 드리도록 하고, 자, 여기 구간 돌파 못하고 조정을 받는다면 그 밑으로는 삼만 삼천 그리고 삼만 원까지의 지지 반등 여부를 좀 잘 체크하셔가지고 네, 우리 무너지더라도 네, 크게 네, 우리 수익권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리고 평단가 대응할 수 있도록, 그리고 손절가 대응할 수 있도록 잘 네, 슬기롭게 대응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네, 부-, 추가 영상을 좀 올려드렸습니다. 자, 지난 우리 영상 올렸을 때, 올려드렸을 때 당시가 칠월 십팔일이었고요. 자, 칠월 십팔일 여기 뚫어낼 때 목표가 이야기 드렸던 부분들이 실제로 현실화가 되었고, 지금은 그에 따른 추가 분석 영상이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클래식, 저는 이렇게 눈 앞이 안 보이는 고가에 물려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자, 지금부터라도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잘 따라 하셔가지고 수-, 크게 수익 내시고 이제 코인으로 강남의 집 한 채는 네, 마련하실 수 있기를 네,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